껑아, 안녕하세요. 껑껑이에요. 오늘 다뤄볼 주제는요, 동숲을 하다 보면 귀에 안 들릴 수가 없는 이야기, 타임슬립 혹은 타임 트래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근데 저는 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려는 게 아니라 과연 꼭 그걸 우리가 해야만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타임슬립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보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을 빨리 벌고 마을을 빨리 발전시키고 다음날 완성되거나 주말에만 가능하거나 그런 이벤트들을 빠르게 하고자 타임슬립을 이용하세요. 물론 타임슬립을 이용하시면 방금 말한 것들은 가능하겠지만 그로 인해서 우리가 포기해야 하거나 누릴 수 없는 재미들이 있어요. 그걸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각종 이벤트를 누리지 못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동물의 숲은 오프라인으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게임이지만 지속적 업데이트와 시기에 맞는 새로운 이벤트를 온라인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번 부활절 이벤트나 곧 있을 지구의 날 이벤트 같은 것인데요. 시간을 뒤로 돌려놓은 상태에서는 이런 이벤트들이 발동되지 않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두 번째로는 컨텐츠가 부족해집니다. 이 동물의 숲이라는 게임은 개발자가 수없이 이야기했듯이 1년 내내 천천히 일상생활처럼 즐기는 게임이 되도록 애시당초 만든 게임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매일 조금씩 꾸준히 할 때 그 재미가 극대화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게임이라는 거죠. 라면을 예로 들어볼게요. 우리가 봉지라면 하나가 있는데 이 라면은 물에 끓여서 3분 30초 동안 뭐 끓여가지고 계란도 넣고 양파도 넣고 파도 넣고 해서 먹으면 맛있다 이렇게 써놨습니다, 봉지에. 근데 나는 아, 빨리 먹고 싶어 하면서 생라면에 스프만 부어서 그냥 생라면으로 먹는 거예요. 물론 그렇게 먹어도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먹고 나서 아, 이 라면 맛이 없다 이런 말을 하면 맞는 반응이라고는 볼 수 없는 거죠. 근데 놀랍게도요, 타임슬립한 사람들 중 많은 분들이 아, 동숲 할 게 없다, 아, 동숲 컨텐츠가 부족해 이런 말들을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즐겁게 즐기려면 어떤 게임인지 알고 그거에 맞게 즐기는 건 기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세 번째는 저의 개인적 의견입니다만 타임슬립은 이 게임이 여러분에게 추억이 될 수 없도록 만들 수 있어요. 예를 들자면 우리가 학교에 다닐 때 뭐 졸업장을 따는 게 최종 목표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우리가 학창시절을 그리워하는 건 졸업장을 받은 게 너무 감격에 겨워서 그리워하는 게 아니잖아요. 학교에 다니면서 매일매일 있었던 친구들과의 대화, 해프닝 이런 사소한 것들이 모여서 추억이 되고 그래서 우리가 그걸 그리워하는 거거든요. 그 당시에는 너무나 화가 났던 그런 것들조차도 나중에는 다 웃겼던 추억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우리가 고생하며 철광석을 모으고 낚시를 해가며 돈을 모으고 동물에게 선물을 주고 받고 벌에 쏘이고 거미에 물리고 이랬던 기억들이 모이면 즐거웠던 추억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제가 말씀드린 것들은 타임슬립을 쓰다 보면 느끼기 힘든 그런 감정들이 될 수 있다 이 말이죠. 여기까지 타임슬립을 하면 우리가 잃게 되는 것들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습니다. 저는 타임슬립을 이용하지 않는 유저예요. 그래도 너무 재밌게 동숲을 잘 즐기고 있습니다. 물론 타임슬립이 나쁜 건 아니지만 여러분도 타임슬립을 하기 전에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만날게요. 껑바껑바.